안녕하세요. 국회도서관에 근무하는 이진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의 서평으로 소개하는 공정감각은 여러 언론을 통해 뉴스로 보도된 연세대학교 청소노동자 고소 사건을 발단으로 기획된 책입니다. 나임윤경 연세대 문화인류학과 교수는 이 사건 이후 일부 청년들의 그릇된 공정감각의 문제의식을 제기하는 사회 문제와 공정 강의 계획서를 제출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수강생 십삼 인과 함께 이십 대 청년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담은 글을 대학생 온라인 커뮤니티인 에브리타임에 게시해 공정 감각을 되찾고자 하는 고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에브리타임에 올라온 학생들의 글은 빠른 속도로 신고되고 삭제됐으며 일부 학생들은 일정 기간 플랫폼 접속을 거부당하기도 했습니다. 이 책은 이러한 사라진 글들을 복원함으로써 에브리타임 속 만연한 혐오 발언들이 이십 대의 생각을 대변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와 동시에 지금의 공정 감각이 공존 감각을 지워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추구해야 할 공정은 어떤 모습인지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에게 무거운 질문을 던져줍니다. 목차는 크게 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장 언더도그마라는 보수 담론의 질주. 이 장 구조적 성차별이 없다는 이들에게. 삼 장 삼루 출생을 삼루 안타로 착각하는 이들에게. 사 장 이십일 세기 아직도 이동권 없는 이들에게 문명을 논하다니. 오 장 음악의 아버지 바흐와 음악의 어머니 핸델. 부모가 동성이라 클래식 음악이 비정상은 아니듯. 육 장 어느새 다가온 기후위기를 실감한 당신의 선택은? 이 책의 서평을 써주신 시청자 미디어재단 이선민 선임연구원은 공정은 우리 시대의 뜨겁고 첨예한 개념 중 하나이고 또 공정만큼 오용되는 개념도 없다면서 공존을 통한 공정을 사유하는 이십 대의 다른 목소리는 공정에 관한 우리의 좁아진 시야를 넓어지도록 이끌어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이십 대 청년 세대의 다른 목소리를 접하러 가볼까요? 공정은 우리 시대의 뜨겁고 첨예한 개념 중 하나다. 동시에 공정만큼 오용되는 개념도 없다. 누구나 공정을 갈망하고 필요성을 설파하지만 공정에 대한 이해는 때로 무지에 가깝고 심지어 폭력적이기까지 하다.
공정에 관한 텅 빈 담론 속에서 책 공정감각은 가장 공정에 민감한 세대로 지칭되는 이십 대의 시선으로 노동, 성차별, 장애, 학벌주의 등의 이슈를 통해 공정의 의미를 짚어내고 있다. 이 책은 한 대학의 수업에서부터 시작한다. 한 사립대에서 학생이 청소노동자들의 시위로 수업권이 침해됐다며 노동자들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일이 일어났다. 대개는 예상치 못했다는 반응이었지만 대학생 온라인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는 소송에 동조하거나 노동자를 저격하거나 혐오하는 내용의 글들이 올라왔다. 미아원의 고임금설을 비롯해 글 대부분이 가짜, 거짓, 짜깁기 정보였으나 사실을 확인하려거나 알려 하는 분위기가 아니었다. 이를 목격한 이 대학 교수는 익명에 기댄 조롱과 혐오가 아닌 공론의 장에서 대화하자는 취지로 사회 문제와 공정이라는 수업을 개설했고, 수강생은 에브리타임에 청소 노동자 시위 등에 관한 글을 올렸다. 그러나 글은 다른 목소리와 이견은 용납하지 않는 커뮤니티에서 곧바로 삭제됐고, 다른 생각들을 복원해 책으로 남기는 교수와 학생의 공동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공정감각은 공정을 앞세운 수많은 담론이 타인과의 공존의 감각을 지워내는 현실에 주목해 다양한 존재와의 공존 없는 공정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어떤 존재들을 온전히 존재치 못하게 하는 공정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 공존을 염두에 두지 않는 공정이 얼마나 무의미하고 이율배반적인지를 우리에게 묻는다. 구체적으로 노동자 시위와 비정규직 이슈, 학습권과 생존권의 문제, 사회적 소수자와 시민으로서 연대, 대학의 위계와 학벌의 서열화, 성차별과 페미니즘, 장애인과 이동권 시위, 성소수자 이슈, 채식과 기후위기 등 이십 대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문제를 때로는 날카로운 비판으로, 때로는 묵직한 고백으로, 때로는 진득한 설득으로 풀어간다. 대학 입학을 유일하고 불변하는 능력의 인증으로 여기는 학벌 서열화에 대한 지적. 학벌은 개인의 성취가 아닌 다양한 사회 자본과 문화 자본이 작동한 결과이고, 이러한 자본 또한 특권일 수 있다는 성찰.
인천국제공항 사태에서 드러나듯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쌓아올린 숙련된 노동은 배제한 채 정규직 입사시험으로 단일화하는 능력주의 행태에 대한 비판을 통해 일각의 공정 논의가 얼마나 얄팍한지를 깨닫게 한다. 또한 이러한 논의를 정치적이라고 낙인찍는 정치 탈각화 기류에 대해 사회적 가치의 권위적 배분이라는 정치 일반에 대한 정의에서 인간의 행위는 기본적으로 정치적이고 소수자에게 자원을 배분하지 않는 것은 정치적 행위라며 사회적 소수자를 비가시화하는 고도의 정치행위라고 지적한다. 책은 공정의 논의를 인간다움을 요구하는 장애인, 노동자, 이태원 유가족 등 사회적 소수자의 연대와 시민으로 살아가는 삶, 공존에 대한 논의로 확장한다. 이는 거창한 것이 아니다. 당장 출근 시간대 지하철역에서의 장애인 이동권 시위를 어떻게 볼 것인가와 같은 일상의 문제다. 책은 이렇게 말한다. 누군가의 고통에 연대한다는 것은 나와 맞물린 채 살아가는 존재들이 어떤 모양으로 살아가는지 감각하는 일이고, 독립적인 삶의 주체라는 허상에서 벗어나 개인의 삶과 다른 이들의 삶, 사회가 어떤 모양인지 그려내는 작업이고, 이 과정에서 많은 존재의 권리가 겹쳐지기도 부딪히기도 한다고. 그런 면에서 삶은 정치적이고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의 권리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권리를 포개서 더 두터운 권리로 만들고 발전시켜야 한다고. 그것이 정치고 우리가 공존할 수 있는 인간이기에 꿈꾸고 실현할 수 있는 삶의 방식이라고. 공존을 통한 공정을 사유하는 이십 대의 다른 목소리는 전혀 모르거나 알려 하지도 않고 알면서 비틀어버린 거짓과 가짜가 진실과 사실보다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반지성주의와 정치권과 미디어에 의해 과대대표된 이십 대의 공정 담론 속에서 반가움을 넘어 공정에 관해 우리의 좁아진 시야를 넓어지도록 이끈다.